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1일부터 시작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활용한 편의점 할인, 기획상품 총정리를 해드립니다. 편의점 4사 GS25, CU, 세븐일레븐, 이마트24가 어떤 혜택을 준비했는지 현명하게 이용하는 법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먼저 소비쿠폰이란 7월 21일부터 지급되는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1차는 15만원, 차상위 한부모 30만, 기초생계 40만, 2차 10만원 추가 지급 예정입니다. 사용기한은 11월 30일까지, 소진되지 않은 쿠폰은 소멸됩니다. 왜 편의점 혜택이 많을까요? 대형마트, 백화점, SSM은 소비쿠폰 사용처에서 제외. 결과적으로 편의점의 수요 몰림 예정입니다. 시장 추세 배경. 2025년 2분기 편의점은 12년 만에 역성장 중이나 소비쿠폰 기대감으로 실적 회복 기대감 상승. 그럼 편의점별로 혜택을 알아볼게요. 1. GS25 우리 동네 민생회복 편의점 프로모션. 주요 혜택으로는 PB 생필품 6종, 용기, 봉지라면 21종, 제휴카드 결제 시 25% 할인, 라면은 25% 할인, 여기에 2+1 중복 적용, 신선, 축산기획 세트 36종, 원풀풀 한우, 꽃갈비, 장어, 전복 등, 스낵, 주류, 간편식 등 1700여 종 추가 할인 및 증정, 고기, 라면, 생필품까지 한 번에 카드와 PB 혜택으로 최대 체감 할인 제공. 2. CU 행사 기간은 7월 21일에서 8월 31일이고 핵심 혜택으로는 번들 구매, 봉지, 컵라면 최대 33%, 즉석밥 최대 50%, PB 생필품 36종, 제휴카드 결제 시 추가 25% 할인, 포켓CU 포인트 페이백, 120종 상품 1만원 이상 구매 시 포인트 환급, 하루 1회 선착순, 한정 간편식, 닭강정, 양장피 등 7월 22일에서 26일 출시 예정. 번들, 카드 할인, 페이백까지 조합하면 체감 할인율 50% 이상 가능. 포인트 페이백은 선착순 and 하루 1회이므로 빠른 참여 추천. 3. 세븐일레븐 민생회복 초특가전 행사 7월 21일에서 8월 말까지 진행. 핵심 혜택으로는 생수, 라면, 계란, 두부, 콩나물 등 2,000 품목 할인, 핵심 35종 제휴카드 추가 20% 할인, 택배 판매 상품 27종, 한우 세트, 샤인머스켓, 마사지기 등 신선식품, 생활용품, 기획템까지 폭넓은 할인 라인업. 4. 이마트24 주요 혜택으로는 번들 봉지라면 전 상품 행사카드로 30% 할인, 3097종 1+1, 2+1 증정, 할인, LA갈비, 흑돼지 삼겹 등 정육기획 상품, 매장서 쿠폰 결제하면 무료 택배, 심야시간 21에서 2시, 페트맥주, 냉장안주 등 46종 행사카드 30% 할인, CJ1 100배 적립, 심야시간 맥주, 안주 구매 계획이 있다면 CJ1 사용으로 초고속 적립과 할인 효과. 현명한 이용 팁도 알려드릴게요.
할인 겹치기 활용법. 카드 할인, 번들, 페이백 조합. PB 제품 우선 구매는 GS25, CU가 할인율이 높습니다. 심야 시간 할인은 이마트24가 좋습니다. 맥주, 안주 구매 타이밍. 민생회복소비쿠폰, 편의점이 대형마트보다 더 센 혜택입니다. 21일부터 시작이니 꼭 챙겨서 알뜰하게 사용하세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